남았는데?
자, 네.
4쿼터 마지막 쿼터.
그렇죠.
왜? 아, 10분으로 세팅했구나.
자,
예선 그 이상의 경기. 사실 한 4강권에서 만났어야 되는 두 팀인데.
그렇죠.
계속 더럽죠.
근데 또 예선에서 만난 게 또 다행일 수도 있어요.
지금 결승까지 안 만나니까요.
근데 나머지 한 팀은 업템포야.
<laughs> 진짜 죽음의 조네요.
안다선 선수가 다시 나왔죠?
자, 홀릭이 그래도 6점 차까지 쫓아왔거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지.
근데 공이 우혁 선수한테 너무 치중이 돼요. 지금 보면은.
네, 올려요, 좀. 아하.
지금 10에 8 한 9 정도는 우혁 선수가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유영 선수가 막히네요. 자, 홍인호 끌어내는지. 자, 앞에서 잘 압박해줬죠. 자, 강창모.
아우, 다리 잘 뺐는데.
아하. 자, 잘 막았어요, 홀릭. 기회예요. 자, 이번 공격 중요합니다. 지금 6점 차고요. 자, 윙에서. 자, 박태영. 아이고.
아이고, 정신 안 차리죠?
아이고. 자, 안 보고 갔죠.
아까 제가 패스한 적이 별로 없어요.
아, 그런가요?
패스를 하니까 당황하는 거죠.
자, 홍인호. 자, 강민수.
근데 방금은 사실 커팅 타이밍 주면 안 됐었는데.
네, 정지강. 어이구.
손 맞았어요. 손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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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요.
메디케에서 같이 뛰고 있는 홍승환한테 이렇게 잔인한 오경석이라니.
홍성한 선수 매드킹 안 떠요.
자, 강창모 1대1 찬스인데. 아, 소요.
아, 약간 지쳐 보이죠, 확실히.
지쳤어. 지쳤어. 강창모가 지쳤어.
정지강이 파울로 한번 끄는 느낌이죠. 이거 백코트 시간을 좀 벌기 위해서. 강창모 선수가 몸놀림이 전반 같지 않아요.
네, 전반과 같은 활약은 지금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방금 스텝 넣은 거 전반이었으면 무조건 넣었을 것 같은데.
장도수님 누구시죠?
박재영 선수가 대회 최고의 네, 디스를 세게 하시네요.
잡아야죠. 속공 나간다.
자, 좋은데요.
아, 빨라 빨라 빨라.
이영교.
파울이죠.
아!
야! 사실 이영교 선수의 장점은 저거거든요.
이영교 이걸 붙였어요. 야, 이영교.
아, 홍인호 선수의 패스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네, 아울렛 패스.
야, 이영교 방금 되게 좋았네요. 최대 장기로 오늘 슈팅이 사실 좀 말을 안 들어서 본인 스스로도 많이 답답했을 텐데.
네. 0-4의 3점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렇죠. 자, 6점 차에서 소강 상태였는데 이 바스켓 카운트.
또 이영교 선수가 후반에 4쿼터에 또 살아난다면은 홀릭 입장에서는 또 쉽지 않을 텐데.
네.
아, 잘
자, 4쿼터 BDR 팀의 3점 한 방 안 나오나요? 라는 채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기용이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같은, 네, 유우혁.
1대1 하죠.
아, 이거
아, 너무 막힌 다음에 주니까. 근데 사실 이런 공격이 좋은 공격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자, 유우혁 선수가 좀 수비가 많이 몰려있는데 이게 홀릭 팀원들의 움직임이 안 좋은 걸까요? 아니면 움직임 못 보는 걸까요? 거의 3, 4명이 맡고 있잖아요, 지금.
이러면 영보 가드는 누가 보는 거지? 안다소리가 보나? 아니면은 우우요?
그게 볼 운반 자체를 누가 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신진환 선수 나가면은 홍인호 선수 스피드를 좀 제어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고 보는데
그렇죠. 네. 최소 김대영 선수 나와줘야 되지 않나요?
비달킴이 나와서. 자, 또 2군 들어갑니다. 아, 역시 안다소리 맞네.
자, OMC님께서 홍인호 화이팅. OMC?
어이구, 어이구, 높아, 높아.
오민찬님인가요? 홍인호 이것까지?
선수.
아하, 네, 요거 좀 아쉬웠고요.
사실 이거 들어갔으면 쐐기였어요.
그쵸. 오늘 홍인호 미쳤거든요. 우역?
아, 벽이 높아요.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
네, 아, 이거. 아,
저는 홀릭의 공격력이 좋다고 생각 안 하긴 해요.
지금 솔직히 그냥 우겨서 그냥 골밑으로 계속 높이로.
네.
야, 이걸 100명, 소프모어 역사상 이걸 100명, 한 경기 100명? 그냥 그게 아니라 거의 아니야, 진짜.
100명이면은 최강전도 많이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사람들이 그만큼 저거 한 거야. 목이 마른 거야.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자, OMC님 이제 홍인호님과 이제 직장 동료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혹시 뭐하고 계신지.
아, 홍인호 선수는 무슨 일이에요?
아, 포천시 체육회, 아, 장애인 체육회인가? 체육회인가에서 지금 근무 중이고.
체육회에서 일하는구나.
인턴 오민찬 선수랑 같이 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다시 2구 들어갔죠? 점수가, 네, 24점. 자, 7점 차입니다. 자, 홍인호. 어우, 정지강?
여유가 생겼어 보면은 홍인호 선수가 빅 맨들 데리고 pick and game 하기도 좀 실력이 는 것 같고 확실히 좀 전반적으로 실력이 는 것 같아요.
네. 네. 가지고 놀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정지강도 메이드 잘해줬지만, 일단 홍인호가 더 잘해요.
패스가 워낙 훌륭했죠. 네, 같은 팀끼리 보고
아, 카운트인가요? 아, 네.
띠라랑 띠리리 띠리리 I'm hungry.
자, 홍승환 선수의 바스켓 카운트가 호흡기를 붙였죠, 일단. 네.
산소호흡기 붙였어요.
네, 일단 7. 자, 이채연님께서 이런 영상 찍는 이유 대체 뭐죠? 여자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어필하는, 누구 여자친구신가요? <laughs> 네, 뭐.
그럼 뭐야, 이채연님 뭐야?
<laughs> 네, 여자가 보나요, 이거를?
저희는 그냥 보다 많은 농구 동호회 분들이 그냥 경기를 좀 보고 즐길 수 있는 목적 이하에 좀 촬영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저 여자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네, 그쪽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자, 강창모.
아, 강창모 선수 자꾸 막혀요. 무리죠?
아, 강창모.
그래도 클래스를 입증하네요.
네, 아.
내가 강창모다.
자, 체력이 붙였던 상황인데, 야, 이걸 또 메이드를 해내네요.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죠, 강창모 선수.
네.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그 유일하게 5번 그 센터 자리를 혼자 계속 뛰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SYBC가 본선 8강, 4강 올라가도 강창모 선수가 이렇게 계속 뛰진 못할 거예요. 하루에 막 3경기, 24일은 하루에 3경기를 하는데
그렇죠. 네. 맞아요. 분명히 그 대안은 반드시 필요한 걸로 보이고요.
정지강 선수랑 오도근 선수가 조금 더 활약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네. 채워줘야 돼요, 강창모의 플레이 시간을.
안다솔 선수 미스매치는 좀 살려도 될 것 같은데 계속 1대1 하네, 우혁 선수.
네. 자, 힘으로. 이영규도 힘이.
또 죽은 볼 주고 미들 쏘고.
아하. 자, 홀릭 답답한데요. 홍유민.
아이고야.
자, 일단 투지 있게 잘하고 있어요. 자, 안다솔 선수죠.
좋은 패스 하나 나왔죠?
네. 자, OMC님, 네, 감사합니다. 홀릭 3점 시도 솔직히 오늘 10개는 안 될 것 같네요. 10개도 안 될 것 같고요.
한 5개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5개 정도. <laughs> 네. 외곽에.
에, 빠르죠? 이거 뭐야?
강창모, 아하.
아.
박대영 뭐하고 있었어?
자, 전화 위복인가요? 네. 강민 선수 좀 무리한 슈팅이 나왔는데,
아니, 박대영 선수가 박재영 선수죠?
네, 재형 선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 리바운드까지 경기 힘들어집니다.
네, 자, 지금 남은 시간 2분 38초 정도 있고요.
이제 좀 사용을 시간에도 사용을 좀 써도, 아니, 시간을 좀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급하게 할 필요가 없죠, SYBC는.
예, 벌써 10점 차예요, 이제. 아우.
아, 이영규 이거 들어가면 끝나죠? 아, 오늘 슈팅은 말 안 되네요.
아, 공격 리바운드까지. 아, 홍인호 선수.
네. 자, 이거 정지강이 잘 쳐줬어요. 정지강, 강창모 잘 싸워줬고요, 골밑에서.
시간 써도 될 것 같아요, 홍인호 선수. 약간 이거 공격 성공하면 약간 산소호흡기 떼지 않나.
네. 자, 홍인호, 오늘 활약이 좋은 홍인호.
아!
아, 홍인호 왜 그래?
산소호흡기 떼네요, 산소호흡기 떼네.
홍인호야. 강창모, 홍인호인데, 이 경기는 홍인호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홍인호 선수가 활약을 할 수 있게끔 스크린을 굉장히 잘 걸어줘요.
네, 그렇죠. 네.
스크린이 좋기 때문에.
자,
자, 이 1분 54초 남았습니다.
네.
점수는 28대 41.
방금 홍인호 선수 미들슛 아니었나요?
네, 미들슛이었죠?
자, 아마
뭐야? 3점 올라갔나?
방금 슛 2점 슛 아니, 2점 슛 아니야? 근데 41인가? 내가 잘못 계산했나?
아니, 40. 아, 홍인호 선수.
위에서
아, 이채님이 홍인호 선수 친구인가 보군요.
다음 스피드 경기 김동욱 선수를 아주 적나라하게 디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현실적으로 잘하면 잘한다 얘기하고.
네. 네. 자, 우리 95년생의 자랑 홍인호 선수 오늘 미쳐 날뛰고 있는데, 자, 김부석이 MVP를 줄지. 그래도 MVP를 굳이 뽑자면 강창모 선수긴 한데, 네, 솔직히 충분하죠.
아, 근데 홍인호 선수 줘도 될 것 같아.
거의 뭐 오늘 한 12점 했나요? 지금?
9점, 11점, 11점.
자, BDR 팀이 나왔네요.
시작 좀 나왔죠?
네. 아, 이게 파울이, 네. 자,
근데 사실 이것도 파울 안 불면 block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자, 이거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자, K훈, <laughs> 김동훈, KG 베스트골 한재현 아님 이진규겠고요. 네. 서로 지금 <laughs> 난리 났네요. 방금 거는 사실 근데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block이 아닌가.
아, 저도 block으로 봤어요.
<laughs> 네, 거의 뭐 사실 신체 접촉이 없지 않았나 싶었는데, 네. 자, 지금 이렇게 되면 스코어가 11점 차. 네. 자, 안 들어가고요. 자, 남은 시간 1분 47초, 2분 대세 들어왔고요. 정지강, 이걸 뚫어냈어요. 좋아요. 홍인호!
와, 빠르네요, 빨라.
야, 홍인호! MVP 누구야, 씨.
홍인호 줘야 돼.
아, MVP 홍인호 합시다! 아, 진짜 너무 잘하네요.
아, 실책 나오나요? 실책 나오나요?
자, 이후요. 2점 따라가고요. 예. 자, 이영규 시간 보내겠죠? 네.
시간 써야 돼요.
시간 쓰겠죠. 네. 들고 있으면 되죠. 오버타임 걸려도 돼요. 그렇죠. 자, 아하. 자, 교체가 있네요. 자, SOC 43번 이재민 선수. 오!
이재민 선수 옛날에 수원 어디에 있었는데?
아주대 어라이즈. 네.
아, 맞아.
재민 형이 여기 온지도 몰랐네요. <laughs> 네.
원래 팀이 어디였죠? 어라이즈 말고
아, 그 101. 강창모 선수랑 같은 팀이었죠. KG에서 있었다.
어디요?
19금.
아, 맞아.
19금 101 그 팀에서 또 있었고요.
예전에 케이저도 있었지 않아?
K존에서도 있었을 거예요. 네. K존.
아, 맞아. 케이저 있어. 맞아, 케이저 있었어.
아주대 라인이죠, 대표적인. 네.
대학부에서 몇 번 만났는데, 대학부 뛸 때.
자, 자유투 2구 모두 메이드 했고요. 자.